누구 나와야 돼요?
얘 나와야 돼요.
아, 오른쪽에 나오네.
민란. 카이세이.
원래 컵라면 먹으려고 샀는데 뭔가 좀 물 끓이기 찝찝해서 그냥 같이 사온 자가리 수플레 푸딩 먹으면서 미도리를 돌려볼게요. 오늘 떴는데 아직 못 돌렸거든요. 찍으면서 돌리니까 머쓱하긴 한데. <laughs> No! 제발 제발 제발. 이게 쉽게 줄 리가 없어. 어머야. 나! 나 너무 여유로워서 안 나오나? 에? 히나타 처음 나왔어. 삼성인데. 뭐지? 불안하게. 어. 제발 이제 좀 각이다.
アイドルの僕にとっても料理人の僕にとってもみんなの笑顔は最高 のスパイス。
아, 잠깐만, 나 이거 풀돌 아닌가? 야, 너네 진짜 이럴래? 아, 진짜.
아, 에. 어, 뭐야? 아니, 뭐 스타프로 빼고 다 나와.
ナイツの僕として皆様と共に歩むこの道を照らし続けます。
제발. 아!
俺が誇れる、俺が愛せる自分になるために、これからも本気で努力していくっすから。
아니야, 미도리랑 같이 올 거지? <laughs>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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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투 유성대. 어!
俺は俺らしく、俺なりのペースでアイドルとして成長していきたいって思ってます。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나왔어요. 150여 했나, 지금? 괜찮아, 괜찮아. 이제 잘 나오면 돼. 어. 어! 제발, 제발. 제발.
アイドルとしてもっと輝きを放ちながら、僕は仲間たちとどこまでも進み続けるんだ。
에. 음.
より高みへと至る私の姿、みんなにも見せてあげる。
아, 잠시만. 셀코만 자꾸 주냐. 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芸術とは魂のぶ つかり合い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왔어, 왔어. 이 다음 미도리야.
僕の芸術を受け止める覚悟はあるのだろう。
미도리야!
俺は俺らしく、俺なりのペースでアイドルとして成長していきたいって思ってます。
아싸. 이제 두 장만 더 넣으면. 왜 날 설레게 하는 거야? 왜?
俺は俺らしく、俺なりのペースでアイドルとして成長していきたいって思ってます。
미친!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나한테? 미친 미친 미친. 제발 한 장만 더 나오면 300연 끊을 수 있어. 아, 야, 너 왜 그래? 아, 아니구나. <laughs>
誰もが笑顔でいられるように、皆さんに幸せの魔法を届けます。
찐무기. 오. 에. 음. 어?
夜闇を滑る魔王の炎。とくと目に焼き付けるがよい。
뭐야, 뭐야. 냠. 음. 그치만 이제 미도리 줬으면 좋겠어. 지금 3장 받았죠? 3장. 미도리. 와, 뭐지? 갑자기 왜 자꾸 무공이 뜨지? 아, 어떡해. 아, 너무 떨려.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300여행 끝난다고? 제발.
誰よりも俺が俺自身の輝きを夢を叶えるために進んでいこう。
어, 아. <laughs> 낭! 좋아. 너 이제 슬 나와야 돼. 어, 왜 렉 걸리지? 설레게 왜 렉 걸리지? 아니, 왜 계속 무공 주지? 얘네 이런 애들이 아닌데? 뭐지?
ずっとずっと歌って踊ってキラキラに輝くアイドルでいるって、俺からみんなに約束するよ。
에. 미도리도 줄 거지? <laughs> 괜찮아. 안 괜찮아. 이제 너 30개 남았어. 제발. 그치만 나쁘지 않아. 500연 안에 끊을 수 있어. 한 장만 나와도 500원 안에 끊는 거니까. 아직 200연까지 남았어. 응.
理想を現実にするために、俺はこれからも全力で歌い、みんなを笑顔にしよう。
어? 응, 응, 대박! 아, 왜 이래. 잠깐만. 아유, 진짜.
最高の景色が見える場所に俺がみんなを導きます。だから絶対俺についてきてくださいね。
야! 기타, 기타, 기타. 아니, 기타. 아휴, 진짜 미치겠네.
僕だって成長しているんだってところをたくさんの人に見てほしいんです。
귀여워. 나 60장 남았어. 저 60장 있어요, 티켓. 에?
아, 우우우, 노잼 스카우트, 우. 응! 아, 진짜. 미칠 것 같아.
僕だって成長しているんだってところをたくさんの人に見てほしいんです。
지매냥. 아, 와, 나 10개 남았네. 아. 야, 너 500원 안에 나와야 돼. 너 진짜 이러면 안 돼. 아, 돌겠다. 아, 지금 너무 배고프고 졸리고 피곤하고 힘들고 그래가지고 갑자기 그 숫자를 보니까 정신이 확 들기도 하고. 아, 카야 쓰기 싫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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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誰が呼んだか。アイドル業界最強の忍者とは拙者のこと。今日もしたたたっと誕生でござる。誰よりも俺が輝きを信じている。
이거 희망 고문이야. 아니, 심지어 스타크로 2명 준 거 진짜 개킹받네. 아, 무봉. 아니야. 와, 이거 500원 못 끊겠는. 아니야, 이러면 하면 안 되는데. 아, 야, 너 진짜 이러면 안 돼. 아, 근본. 아, 미쳤나봐, 진짜. 눈물이 나. 또 하염없이 눈물이 나. 아, 이거 협박 안 했더니 지금 이렇게 되는 거 봐.
頂点に立つのはこの自分です。
진짜 미칠 것 같아. 왜 이래, 진짜.
いかなる努力も投資も惜しむ気はありません。
아, 제발, 진짜. 미도라. 미도라. 너 나와야 돼, 진짜. 아,
俺は俺らしく、俺なりのペースでアイドルとして成長していきたいって思って。
드디어! 드디어! 아.
俺は俺らしく、俺なりのペースでアイドルしていきたいって思ってます。
아, 지금 3명. 지금 미도.
어? 어? 어, 그렇네? 500장에서 끊을 수 있었는데 내가 계속했네? 왜 그랬을까?
ちょっと待って。
아, 진짜.
あんたに連絡が来てるみたいだけど。
아, 그렇네. 3장이 있었으니까 500원이면 끝이네?
ちょっと、いつまで仕事してんの？
미도리가 불효자가 아니라 내가 멍청했구나. 왜 이럴까, 진짜. <laughs> 아, 나 멘탈 갈려, 지금. 아니, 에바짱. 너무 아까워. 50개 더 돌려서 카나타랑 교환할까? 네, 그냥 셀코로 교환을 합시다. 50개 더 돌리는 건 에바야. 예, 셀코 주세요. 아, 피곤해. <laughs> 원래도 피곤했는데 더 급격히 피곤해졌어.
来てるって。
셀코 많이 준다고 그렇게 뭐라 해놓고서 내가 자진 셀코를 먹었네.
なんとかここまで来れましたね。
아, 아무튼 예뻐요. <laughs> 나 피곤해서 나가고 싶지 않아졌어.
次は飛田給です。出口は左側です。 The next stop is 飛田急。
응? 그냥 맥주 맛 같은데? 응. 진짜 왜 이렇게 안 맛있게 나오지? <laughs> 일단 오늘 아까 그 이타백.
아, 이거 딱 끼면 되는구나. 이거 세리아가 샀는데 괜히 샀네. 캐북에서 거의 50만원 가까이 한 45만원어치를 털었는데 아, 이거 특친 네스 굿데이. 아, 삼스케 굿데이 곰돌이 그래서 아, 페파. 이거 원래 특친이 저한테 그 쿠라시 가서 루베랑 같이 문어 젤리 먹어달라고 택배를 보냈는데 택배가 생각보다 늦게 와서 제가 못 받고 일본에 왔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하나 살 테니까 데리고 다녀달라고 해서 음. 도둑 가방을 엄청 탐내하면서 루베도 도둑 가방을 매달라고 하셔서 <laughs> 다음은 로 바다의 집 캔백지 예, 10개를 부탁해서 10개를 샀고요. 네. 쿠라스시 너무 귀여워. 쿠라스시. 오늘 진짜 쿠라스시 갈 뻔했는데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해요. 키타미가 라멘이라는 게 너무 웃겨서 생각도 못했는데 라멘이었어. 이것도 쿠라시 배지도 몇 개 더 살까 하다가 일단은 그냥 두 개만 샀어요. 그리고 아크릴류를 몇 개 샀는데 이게 다 개봉품이고 뭐 이타미 있다고 그러는데 뭐 어차피 저 그냥 전시용으로 산 거라. 아, 그리고 테츠. 테츠는 도둑 가방이 없네. 아, 이거 뭐지? 뭔지 몰라서 샀는데 잠깐만. 이거 미개봉인가 본데? 이러면 나 못 여는데? 특전 소책자래. 아, 이거 두 개 있던데 두 개 사올걸. 일단 혹시 모르니까 얘는 두고 나중에 혹시나 하나 더 사면은 열어볼게요. 아, 그리고 아, 키타미 웰컴 레어랑 이거 이지페어.
이거는 쯔아산 거. 또 케타미. <laughs> 이렇게. 이런 지류는 약간 일본 왔을 때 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뭐지? 이거 마나랑 테츠랑 마나랑 이거 루베씨 거? 현지 거. 너무 일러가 냈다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이거 또 트친이 부탁한 나쭈메. 또 제가 구준열 일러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laughs> 원래 제가 원하는 미도리 말고 아도니스 원 배지만 그냥 딱 그것만 사야지 했는데 들어갔는데 구준현을 앞에 싹 깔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거기 있는 미도리를 다 가져왔어. 그리고 이거 아도니스 이거 있길래 사왔어. 이거 집게 러버 클립이랑 이것도 약간 배지? 집게 같은 느낌인데 너무 귀여워. 아, 그리고 이것도 샀고, 그리고 이거 거기 미도리 이거 어떻게 지나쳐? 다 가져왔어요. 아, 맞아, 이것도 샀어. 사실 아까 잔돈 바꾸려고 들어왔는데 이게 있어서 어? 이거 아늑시 주면 좋아하겠다 해서 사려고 했는데 이게 100 몇십 엔짜리인데 제가 10,000엔밖에 없어가지고 이것만 사기 머쓱해서 그냥 이것도 하나 샀는데 야키다스? 아, 깜짝으로 되어 있어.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궁금해. 근데 먹어보고 싶어. 난리가 났구만. 이거 먹어봐야지. 에? 그냥 과자 같은 느낌? 예, 초점이 안 잡혀. 여기, 여기, here. 오. 이게 전체가 초콜릿인데 겉에 뭔가 되게 얇게 무슨 처리를 해서 과자는 아닌데 하여튼 이렇게 손에 안 묻는 과자 같은 재질로. 뭐지? 이런 맛 있는데? 한국 과자 중에? 아, 한국 과자 말고 그거 같다. 시로이 코이비토? 시로이 코이비토 같아. 딱 그 맛이네. 식감도 그거랑 비슷해. 맛있는데? 이제 노동해야 돼. 이게 원래 작은 가방 사이즈에 맞춰서 들고 오려다가 혹시 몰라서 넉넉하게 들고 왔는데 넉넉하게 들고 오길 잘한 것 같아. 그래도 내일 오프 행사 나름 오프 행사 가는데 이렇게 이타팩 만드는 걸 찍을 줄은 몰랐네.
이렇게 5개까지는 안 들어가겠죠? 5개까지는 절대 안 들어갈 것 같고 이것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둘, 셋. 아, 밑에서부터 깰까? 이 칸을 잘 세서 일정 간격을 잘 맞춰줘야 돼. 에? 밑에서 고정 안 돼. 에, 난데. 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꼭. 아, 나 이 탑을 한 번도 한 번에 만든 적이 없는데 오늘은 갈아엎고 싶지 않아. 갈아엎어야 되겠죠? 딱 봐도? 네, 여기서 처음 깨달은 게 다행이야. 이제 안 이러면 돼. 아, 이게 뒤에서 안 보이니까 이렇게 봐야 돼. 너무 불편해. 하나, 둘, 셋. 5개에서 넣을까? 아, 벌써 그만하고 싶어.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이 기세로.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낫나? 이게 나은 것 같아. 아닌가? 이게 나은... 아, 모르겠어. 잠시만. 아, 내가 좀 보자. 이게 나은 것 같아. 이렇게 해서 한번 이걸 반복만 하면 돼. 응? 와, 방금 졸았어 완전. 아, 자꾸 일어나서 할까 그냥? 아, 일단 해보고.
아, 졸려. 아, 씻어야지. 와, 와, 너무너무 졸려. 안 되겠다, 이거. 저거. 이거 내일 하도록 하고. 아, 지금 미칠 것 같아. 이거 붙이고 자야겠어. 아, 너무 졸려. 아, 일어나 살 수 있겠지? 내일 오픈런 하긴 글렀다, 내가 보기에.